안녕하세요. 미니슈슈입니다. 오늘은 제 작품 소개를 해볼 건데요. 제 작품 통이 여기고요. 소개 천천히 하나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거 첫 번째 작품인데요. 초보 때 만든 거예요. 이게 마카롱인데요. 이게 진짜 만드느라 힘들어 죽는 줄 알았어요. 되게 보기에 되게 진짜 쉬워 보이는데 저 만드느라 죽는 줄 알았어요. 두 번째는 이거는 이렇게 세 가지 작품들이 있어요. 놀 데가 없어가지고 세 가지 작품들이 있는데 이거 진짜 처음 초기에 만든 거예요. 시작할 때. 이거 레진 사서 만든 거고요. 이거는 스테이크 정식인데요. 제가 만든 DIY 스테이크 정식이랑 훨씬 달라요. 밥 토핑 있는데 밥은 없어요. 그리고 이게 자꾸 뒤집어서 되더라고요. 이거는 떡볶이, 진짜 초기에 만든 떡볶이. 완전 못 만들었어요. 떡볶이고요. 초점이 안 잡혀요. 네, 바로 됐네요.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샐러드 파우더로 만든 샐러드인데요. 예쁘게 나왔어요. 토마토 넣고. 그리고 이거는 아이스 과일이고요. 이거는 스테이크예요. 스테이크 정식인데 소세지 만든 거고, 이거는 레진으로 만든 거예요. 레진으로 여러 가지 넣어서 만든 거고요. 이거는 카스 친구 50명, 미니어처용 카스 친구 50명 돼가지고 케이크 만든 거예요. 카친 50명 특집이에요. 이거는 아이스크림 케이크인데요. 아이스크림 케이크 DIY 만들고 있어요. 아이스크림, 이거 아직도 묻네. 이거 아직도 묻어요. 여기는 아이스크림이고요. 케이크 시트, 3단 케이크 시트고요. 과일들이에요. 그리고 망고 빙수에 생크림 커피예요. 망고 빙수 생크림 커피. 개인적으로 이게 마음에 들어요. 그리고 이거는 팥빙수예요. 팥빙수고, 그리고 다시 돌려서 보면 이거는 옥수수콘이에요. 옥수수콘인데 여기에 이용되는 옥수수콘이 있거든요. 여기 이거 또 만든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초코과일 케이크, 초코 시럽에다가 과일 토핑들 얹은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퍼니 브레드. 얘가 지금 너무 무거워가지고 중심을 안 잡아요. 이거는 초코 시럽, 이건 초코 시럽 막, 이게 초코 시럽 브레드고요. 이거는, 이거 뭐라 해야 되지? 아, 이게 무슨 그거라고 하던데. 아, 맞아요. 캐러멜 소스로 만든 거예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 얘는 초코빙수예요. 초코빙수인데 흘러내리는 초코빙수거든요. 이거 위에다가 이거 넣고 밑에다가 아이스크림 넣고 밑에는 생물의 빙수 넣고 위에는 과일 빙수 넣은 거예요. 이거는 진짜 한창 초기에 만든 건데 이거 버리려고요. 조금 이상해가지고 안 되겠어요. 이건 생크림, 이건 마카롱인데 지금 먼지가 좀 많이 쌓여서 그런데 지금 더러워 보여요, 좀. 그리고 마지막은 이거예요. 이거고요. 이거는 광자 따로 올릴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음식 소개 다 마쳤고요. 다음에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빠이.